이렇게 붙였습니다. 자, 첫 번째 게임 승리로 장식됐고요.
와우.
자, 그럼 바로 이어서 두 번째 키워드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승리팀의 특권입니다. 네네.
여러분, 우리 뭐 할까요? 꽃길만 걷고 싶.
네. 저는 개인적으로 뭐 어떤 게 좋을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를 했으니까 반대편으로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네.
네. 역시 MC 선생님 너무 센스쟁이세요.
왜냐면 또 이게 한 칸보다는 두 칸짜리를 먹어야.
아, 너무 좋아요.
네. 너에게 닿기를 갑니까?
네, 너에게 닿기를 가겠습니다. 가죠.
자, 어떤 게임인지 보여주세요.
하나, 둘, 셋.
바로, 어휴, 예, 힘이 장사시네요. 웃소마인드입니다. 이름만 들으면 조금 이제 헷갈릴 수가 있는데 어떤 게임인지 감이 오시나요?
네,
다들 알고 계시네요. 그렇습니다. 괜찮으신가요? 네, 그렇습니다. 이 게임까지.
뭐 한 거야?
바로 너에게 닿기를, 이번 게임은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는 캐치마인드라는 게임을 가지고 한번 진행을 해볼 텐데, 이 캐치마인드의 우주소녀 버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화면을 통해서 어떤 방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만나보겠습니다. 네, 웃소마인드 룰입니다. 각 팀의 대표를 한 명씩 선정을 하고요. 대표들이 번갈아 가면서 캐치마인드 그림을 그려서 퀴즈를 내게 됩니다. 나머지 멤버들은 본인 팀 대표가 아니어도 모두 다 함께 정답을 맞힐 수가 있겠고요. 정답을 맞힌 팀은 점수를 획득하게 됩니다. 단, 너무 그림을 못 그린다, 너무 답답하다 하면은 합의하에 그림 그리는 대표를 교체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한번 진행을 해볼 텐데, 그러면 우주팀과 소녀팀 먼저 각 팀의 그림을 그려줄 대표 멤버를 한 분씩 선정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우리 팀 그러세요.
누가 하기로 했죠?
제가 하겠습니다.
망했다 우리.
우리 다 동의하시는 건가요?
네. 제가 평소에 자주 해서요.
네. 아, 이 게임 자체를 그림 실력도 뭐 출중하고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소녀팀에는 설아 선수가 출전하겠고, 이쪽 뽑았어요?
네.
누구죠?
저희 팀은 보나 언니. 과감합니다.
아, 이쪽은 평소에 이런 걸 좀 많이 즐겼다고 하는데 여기는 어떤 기준으로?
언니는 이제 손재주가 굉장히 좋아요.
아, 손재주.
그리고 글씨, 선 이런 게 굉장히 고와요.
아, 글씨선이 곱다.
네. 그래서 그림도 굉장히 센스 있게 잘 그리는 그런 언니이기 때문에 이 게임에 최적화된 멤버라고 생각합니다.
소녀? 와, 벌써부터 기대감이 뭐 어떤 그림이 나올지 기대가 되는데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두 선수는 바로 게임 부스 쪽으로 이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뒤쪽에 마련된 게임 부스 쪽으로 이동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화이팅! 화이팅!
아, 좋습니다.
화이팅! 자, 아자아자.
네, 여러분들 서로 간에 이렇게 응원해주면 좋지만 어차피 누가 그림을 문제를 내건 아무나 맞춰도 돼요. 8분이 다 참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맞추는 팀이 점수를 가져가는 거고요. 자, 먼저 그 자리에 가시면은 키워드가 있습니다.
오.
본인만 알고 있어요. 저희는 모릅니다. 본인만 알고 있어요.
지우개가 어딨지?
아, <laughs> 세트까지. 저희가 그러면은 사전에 연습 문제로 이따가 살짝 한번 세팅이 다 끝나면은 연습 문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실력을 어느 정도 가늠을 해야 되니까 연습 문제를 잠시 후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혹시 이 게임을 즐겨보신 멤버분 계신가요? 여름 즐겨봤어요?
저는 비활동기 때 다운 언니랑 되게 많이 하러 갔었어요.
네. 아, 둘이서 같이.
네.
누가 더 좀 실력이 뛰어난 것 같아요? 다운 씨랑 이제 여름 씨랑.
아, 제가 다운 언니한테 배운 거기 때문에 스승님이 더 잘하지 않을까.
다른 편이지만 더 잘한다.
네.
사실입니까?
아니, 제가 그림은 잘 못 그리지만 센스 있게 네.
아, 잘 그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상대가 잘 맞추도록.
네, 저랑 같이 하는 팀원들이 저보고 피카소라고 안 해주세요.
아, 피카소요?
남 피카소라고.
근데 피카소 그림은 되게 뭐 3차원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아, 그런 식으로. 알겠습니다. 아쉽게도 일단은 설아 씨께서 대표로 뽑히셨고, 저쪽 이제 보나 씨. 세팅 다 끝났나요?
아, 네. 보나님 괜찮으세요? 어떻게? 세팅 돼 있어요?
네, 근데 지우개 크기를 어떻게 늘려요?
네. 아, 지우개 크기요?
네.
아, 평소에 그렇게 잘 즐기셨다고 옆에서 알려주고 계십니다. 또 스승님께서 알려주고 계시고요. 자, 그러면은 저희가, 아, 됐습니까? 세팅 끝났어요? 좋습니다.
내 집 같은 할게요.
그러면 연습 문제로 저희가 키워드 하나 드릴 테니까 한번 그려보죠.
네,
한번 그려볼게요. 그림 실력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 연습입니다. 소녀입니다. 소녀.
네?
소녀.
소녀?
소녀. 걸. 소녀.
아, 소녀를 그려요?
한번 그려봐 주세요. 제가 그림 실력을 좀 가늠을 해야 되니까 잠시 화면에 아마 나올 텐데요. 어떻게 그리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선수의 어떤 그 그림 실력을 좀 봐야 본경기로 갔을 때 저희가 맞출 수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그리고 있는 거 맞죠? 네, 잠시, 아,
네.
어머.
이거, 아, 이거 좀 허수아비인가요?
아, 누가 그렸어? 아, 언니 들어오던가 어떻게 하던가 뭐.
멤버 교체 가능합니다. 네.
아, 성의
멤버 교체 가능해요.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야 되는 것이 이게 뭐 어느 팀만 맞추는 게 아니라 이걸 뭐 다 같이 맞추는 거예요. 아, 일단 보나님의 실력은 저희가 좀 봤고, 설아님 한번 화면 볼까요? 어떤 식으로 지금, 오, 나름 그래도, 이쪽을 보다가 이쪽을 보니까, 장난 아니에요.
보컬이야, 보컬. 잘한다. 잘 그려. 오,
일단 그림 실력은 약간의 좀 차이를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좋습니다. 이 정도로 저희가 맛배기로 받고, 그러면 지금부터 본격적인 문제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주팀의 보나님께서 먼저 그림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키워드는 저도 몰라요.
어떡해.
본인만 알고 있습니다. 어떤 그림인지 지금부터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잠깐만요.
아직.
아직? 아, 알겠습니다. 네, 굉장히 신중해졌어요. 상대 그림 실력을 보고 약간 긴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주팀의 대표긴 합니다만은 소녀팀도 맞춰도 상관없어요. 맞추는 팀이 그냥 점수를 가져가는 겁니다.
네.
1점짜리입니다. 뒤로 갈수록 점수가 높아져요. 첫 번째 문제는 1점짜리 문제입니다.
여기 있는 걸 그리는 거죠?
준비되셨나요? 갑니다. 자, 팬 여러분들 함께 맞춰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디 있어요, 문제가? 우리
엄지손가락인가요?
문제가 어디 있어요?
뭘까요?
지금 시작한 거예요?
다들 뭐 지금 어리둥절하고 있는데.
아니, 잠깐만요. 문제가 어디 있어요?
자, 정답을 아시는 분이?
공주?
네?
공주?
아닙니다.
우주.
우주.
여신.
여신? 아닙니다. 자, 그림 다시 볼까요?
팔이 왜 저래?
팔이 왜 저래요?
아니에요. 우주 소녀 우주! 우주!
다요!
보나!
아예.
보나! 소녀!
소녀 아니고요.
보나! 아니, 소녀팀이요.
네?
소녀팀이요.
보나?
아니.
여기 아니요, 소녀팀.
아닙니다. 네. 네?
소녀팀이라고요.
네? 소녀님이요?
소녀팀에서 얘기하기.
아, 소녀. 정답은?
은서.
은서? 아닙니다.
문제 좀 보여주세요. 나? 좀 더 보여주세요.
그림 다시. 이거 뭐죠?
우주!
우주.
아니야. 피부 하얗잖아.
우주부터.
외국인?
외국인? 아닙니다.
저기요, 여기요.
아, 한 번씩 번갈아가면서 하겠습니다.
우주!
네.
엑시, 엑시. 우주, 우주, 우주.
멤버?
엑시. 우주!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네. 서로 확인을 하세요. 서로 정답이 다를 수 있어요.
우주, 우주 소녀 여름! 여름!
여름? 어딜 봐서 여름이죠?
딱 봐도 여름. 딱 봐도 여름.
딱 봐도 여름인가요?
그림 좀 보여주시면 안 될까요? 아니야, 여름 아니야.
그림 다시 한번 볼까요? 아, 이게 여름이라고 하셨는데
옷이 여름, 여름,
여름 정답입니다! 여름이라 여름.
이유가 딱 봐도 여름.
아니, 보라님, 이거 어딜 봐서 여름이에요?
옷이 여름이에요.
아, 옷 때문에.
그리고 분명히 여름이고. 진짜 그림.
아, 디테일하네.
아니, 누가 앞에서 X라 그랬어.
아, 디테일하네. 나름 저 디테일을 봤네요.
아, 여름이었으면 해를 그렸어야 돼.
아, 여기도 어쨌든 멤버라고 좀 이게 파악은 했었는데, 아, 아쉽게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안타깝게 됐네요. 자, 괜찮습니다. 왜냐면 뒤로 갈수록 점수가 높아지기 때문에. 자, 본인들 팀이 지고 있기 때문에 설아님의 어깨가 굉장히 무거워요.
아, 재밌다.
잘 그려주셔야 됩니다.
근데 설아 언니 그림은 왜 안 나온 거예요?
이제 나옵니다.
아,
아무나 맞춰야 되는 거군요.
돌아가지고.
네, 번갈아 가면서.
네네네. 아.
네, 양팀 다 맞추셔도 되는 거예요. 지금 보신 것처럼.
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2점짜리 문제입니다. 2점짜리 문제예요. 자, 설아님 키워드 보셨죠?
네.
맞춰주시죠. 그려주시면 됩니다. 지금?
지금부터 그려요?
네?
지금부터 그리면 돼요?
아, 그리시면 됩니다. 바로. 저희가 바로 시작했어요.
뭐야?
어떤, 벌써부터 모르겠습니다.
아, 벌써 웃겨.
우주!
소녀!
우주!
우주가 좀 빨랐으니까 우주 한번 듣고 올게요.
햄버거.
네?
햄버거.
애플?
아, 햄버거.
햄버거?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영어를 좀 몰라가지고. 햄버거? 아닙니다!
그림 보여주세요!
아, 여기도 햄버거인 줄 알았어요?
그림. 아니야, 그림 볼게요. 저거 빵!
아, 지금 팬분들이 알고 있어.
연정!
연정?
샌드위치! 아,
샌드위치 아닙니다!
아, 좀 그림 좀 보자.
그림 좀 보자고 다들 난리예요, 서로. 아, 어느새도 진행이 됐어요. 어?
오, 진짜 잘 그린다.
이게 뭐지?
설아.
수민부터.
크림빵?
크림빵? 저게 왜 크림빵이죠?
우주. 크림빵 같아요.
크림빵 같아서?
우주.
뭘로 하려고 그랬는데?
돈가스?
돈가스? 크림빵! 정답입니다! 어떻게 맞췄어? 아, 이거 어떻게 맞추지? 설아님, 이거 작품 해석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아니, 제가 크림빵 맞네요. 설아 언니가 나오거든요. 설아 언니가 빵을 좋아해요.
아, 맞나요?
네.
본인이 빵을 좋아하는데.
제가 빵을 좋아하는데 솔직히 크림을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굉장히 그래서 노란색 막막했어요. 그렇지만 하얀색으로 표현하고 싶었지만 노란색 크림도 있기 때문에 빵과 그 노란색 크림을 설명하고 제가 빵을 좋아하기 때문에 하트를 보내는.
아, 아.
아, 꿈보다 해몽인 것처럼 작품 해석이 굉장히 뛰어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소녀팀이 2점을 획득했습니다.
예!
분발하셔야 됩니다. 2대1이에요. 지금 지고 있습니다.
생각지도 못했어요.
네?
크림빵일 줄 상상하지도 못했어요.
저희도 그게 여름일지 상상도 못했어요.
저 돈가스일까봐 걱정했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서로 싸우지 마시고.
나 베이컨
자, 바로!